자, 제 목소리 잘 들으시면 피드백 하나 주십시오. 예, 목소리 들리시면 피드백 주세요. 잠시만요. 물 한 잔 마시고 오겠습니다.
마이크를 켜놓고 갔네요. 자, 오래간만입니다. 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시작하기 전에 어저께 제가 방송을 하나 올렸거든요. 근데 내용이 미국 시장, 우리 시장이 이제 저점을 깨고 내려갈 거라는 시나리오였어요. 그래서 근데 그 전부터 이제 제가 그런 시나리오를 드렸는데, 따봉, 예, 좋아요가 너무 작습니다. 예, 만약 보셨으면 시황이 그대로 지금 제가 말씀드린 대로 흘러가고 있잖아요. 예, 꼭 좋아요 하나는 눌러주세요. 자, 일단 결론적으로 내일 시장이 열릴지 안 열릴지 모릅니다. 검토 중이라고 하는데, 검토 중이라고 한다면은 아마 내일 안 열릴 것 같아요. 열리지 않을 것 같다. 자, 그런데 오늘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뭐냐면, 삼성전자 차트를 딱 보시면 느끼는 게 뭐예요? 이런 일이 있을 줄 알고 있었다는 거죠. 너희 시장 앞으로 이런 일이 있을 거야. 그러니까 이런 일이 있을 거니까, 어디까지 폭락할 거야. 삼성전자가 폭락하는 여러 가지 이유를 설명하고 있죠. 조직이 문제다, 기술이 문제다, 그죠? 시장이 문제다, 미국 내 인맥이 문제다, 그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 어쨌든 지금 세계의 산업은 AI가 지금 주도를 하고 있잖아요. AI가 주도를 하고 있고, 뭔가 자율주행이라든지 자동차, 아무리 봐도 전부 다 반도체가 확장되는 차트입니다. 확장되는 시기예요. 반도체가 더 많이 필요한 시기예요. 거기서 모든 반도체를 다 하고 있는 삼성전자가 빠져나오고 좀 이상했잖아요. 그죠? 제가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무슨 말씀 드리냐면, 해외 차트를 봅시다. 제가 항상 이런 경우에 과거에 제 시황을 계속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은, 이런 경우에 저는 이제 미국 시장이 이런 경우에는 항상 갖고 오는 지수가 있죠. 필라델피아 반도체입니다. 자, 필라델피아 반도체가 보시면은 과거에 뭔가 그 정부와의 어떤 월가와 정부의 어떤 갈등이 있을 때 항상 이런 식으로 어떤 폭락을 만들어서 시장의 저점을 만드는 일을 계속 해왔습니다. 이 필라델피아 반도체가, 그러니까 월가는 필라델피아 반도체를 이용해서 시장에서 굉장히 저점을 만드는 일을 많이 했어요. 근데 우리나라가 지금 삼성전자를 많이 팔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미국에서도 보면 좀 비슷한 거예요. 한국에서는 필라델피아 반도체를 대체할 수 있는 차트가 뭐냐? 삼성전자죠. 그래서 이런 그 경우를 그 지수를 어떤 굉장히 하락을 시킬 때, 이때 이런 그 도구로 이용하는 경우가 되게 많다. 그래서 과거에 보시면은 그 트럼프 시절, 그러니까 지금 바이든 시절이 이렇게 올라온 시절인데, 트럼프 미국 시장입니다. 이거 미국 차트인데 나스닥입니다. 트럼프 시절 같은 경우에는 이런 일이 벌어졌었죠, 과거에. 예, 이런 식으로 저점이 이렇게 떨어진 경우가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게 트럼프 시절이 있었던 일입니다. 예, 그래서 그 저점까지 그냥 그 내려 박고 이런 일이 있었는데, 이때 이제 보시면은 이 바닥 없이 올라온 시절이 있었어요. 2019년도에 이때 트럼프 때. 그때 제가 어떻게 말씀드리냐면, 이번에 악재가 좀 나온 것 같은데 하락을 하면 어디까지 나오냐? 그러면은 여기에는 바닥이 없이 올라왔기 때문에 여기와 대칭되는 바닥을까지 내려올 것이다. 그러니까 여기서 확실한 바닥을 만들고 올랐다면 상관이 없는데, 그렇지 못했기 때문에 대칭되는 바닥을 만들 것이다. 그러면 이 라인까지 내려오는 자리가 내려온다. 그래서 이런 가격한 하락이 나온 경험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제가 시장에서 그 삼성전자가 다시 4만원대를 한번 내려올 것이다 라고 제가 의견을 내는 이유가 뭐냐면은 역시 똑같습니다. 우리가 2019년도에 20년도 정도죠. 여기서 코로나가 일어났죠. 그죠? 코로나 정국이 일어났죠. 그래서 코로나 때 만들어진 이 외바닥이 있어요. 여기도 바닥이 없어요. 아까 전에 말씀드린 나스닥이 이때 시절에 올라 내려와서 이렇게 꺾고 그냥 올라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하락 목표치가 되는 거예요. 바닥을 만들지 않고 올라온 자리를 하락 목표치로 보는 거예요. 그래서 이까지 내려온다라고 하는 것이고, 삼성전자도 지금도 똑같은 맥락이다. 이 자리가 코로나 때 형성이 된 자리고, 이 자리까지 내려올 수 있기 때문에 차트가 급격하게 어떤 하락 목표치를 통해서 내려오고 있다. 그러면은 삼성전자를 팔고 있는 외국인들은 뭔가 알고 있었다는 거지. 그죠? 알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는 이거를 차트를 눈치를 챈 거죠, 미리. 그래서 일찌감치 지난 10월 달 말부터 계속 말씀드린 게 이거 아무래도 내려와서 내려 찍을 것 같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기술적 분석이 필요해요. 뭐 계엄령이 될지 뭐가 될지 우리가 알 게 뭡니까? 근데 차트를 보니까 파는 게 얘네들이 목표가가 이상하단 말이야, 지금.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43,000원까지의 그 저점까지 내려올 수 있다는 거를 제가 말씀을 드린 거예요. 그죠? 그래서 제가 부정론자라서 그런 게 아니에요. 저는 제가 갖고 있는 목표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차트의 모양새에서 가지고 있는 목표가 보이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이번에 상황이 벌어졌잖아요. 그래서 좀 심각해요. 왜 심각하냐? 자, 이때 눈치를 까실 분들은 까셔야 되는데, 자, 삼성전자는 미리 저렇게 열심히 내려왔단 말이야. 근데 우리나라 지수는 저 밑에 있어요. 선물 차트로 볼까요? 우리나라 지수는 저 밑에 있어요. 코로나가. 삼성전자는 코로나가 굉장히 가까워져 있는데 지금 다른 지수는 코로나보다 굉장히 멀리 있어요. 그래서 목표치가 도대체 여기까지, 얘네들도 여기까지 올 건가? 극단적인 상황에서 그걸 봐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 딱 봤을 때 지금 월봉에서 보시면 이까지 내려오면 안 되거든요. 자, 보세요. 1차적으로 보실 때, 자, 이 저점 선물 차트 285, 286, 285 정도, 285 정도를 보세요. 자, 여기에서 1차적으로 목표가, 지지를 받을 가능성이 있어요. 이번 하락 목표치가 여기일 가능성이 있어요. 첫 번째가, 왜냐하면 월봉에서 보시면 이 자리가 어디냐면 월봉에서 120선입니다. 아, 120선을 밑에 내려갑니다. 이게 이 자리가. 그죠? 좀 더 높은 자리에서 본다면은 이 자리까지 볼 수 있겠죠. 단계적으로 보자고. 이 자리를 볼 수 있습니다. 이 자리가 무슨 자리냐면 월봉 라인에서 보면은 120선입니다. 그래서 웬만하면은 120선을 안 깨요. 그래서 굉장히 강력한 지지대예요. 그래서 이 첫 번째 지지대 306 지수로 좀 설명드릴게요. 지수로 하는 게 좀 나을 수가 있겠다. 자, 여기는 지금 다 들어왔네. 다 내려왔네. 아, 종합 차트는 지금 여기까지 다 내려왔네요. 자, 다시 내려온다고 한다면은 여기까지 내려오면 이게 다 깨지는 거예요. 120선이 깨지는 거거든. 그러니까 그 전에 목표가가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냥 이렇게 2250에서 그 다음에 2230 정도 2차 목표치가. 그래서 이렇게 가야 되지 않을까 저는 싶어요. 예, 지수는 완전히 깨지지 않는 상황에서.
그러면은 이게 이렇게 깨진다면은, 이게 이렇게 요 둘 중에 하나가 깨진다면은, 거기서 저점을 잡는다면은 삼성전자는 어디서 저점을 잡겠습니까? 그죠? 한 요 정도에서 저점을 잡을 거예요. 코로나 시국에. 예, 아까 말씀드렸던 한 43,000원, 4,000원. 이 정도에서 저점을 잡을 거란 말이에요. 이미 여기는 지금 깨졌다고 보고. 그죠? 근데 문제는 걱정되는 건 뭐냐면, 제가 지금 말씀드린 거 정도면은 이 정도 깨지고 삼성전자는 44,000원 찍고, 예, 그죠? 업종 차트는 한 이 정도까지 깨지고 전저점 이 범위, 이 박스 범위 좀 짧게, 짧은 시간 내에 좀 짧게 이 범위 내에서 끝나면은 좋겠죠. 그런데 이게 깨져 가지고 문제는 코로나 시국에 여기가 라인이야. 여기가 이쪽 라인까지 내려와 버리면 이게 진짜 골치 아픈 거죠. 그러면 삼성전자를 어디서 잡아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그렇잖아요. 그래서 저는 되도록이면은 이 범위 안에 여기나 여기서 저점을 인식을 해줬으면 좋겠고, 삼성전자는 코로나 자리가 되면은 아마 굉장히 강하게 올라올 겁니다. 이 두 개만 보면 되실 거예요. 자, 이 두 자리에서 승부가 나고 웬만하면은 이 두 자리 안 깨는 게 좋습니다. 안 깨지 말고, 삼성전자는 목표가가 코로나 시국인 44,000원에서 저점을 잡고 올라오는 이 시나리오 1차적으로 보죠. 만약에 이게 깨지게 되고 지수가 이 밑에까지 내려오게 한다면은 어마어마하게 밀릴 겁니다. 삼성전자가 아마 감당이 안 될 거예요. 그러면 저 밑에까지 떨어진다는 것인데, 그 시나리오까지는 그죠? 더 한 단계 더 낮은 곳까지 떨어질 수 있다는 건데, 그 시나리오까지는 제가 그 2차적으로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정도 내려와잖아요. 투매가 내려왔을 때 어떤 저점 잡는 신호, 이런 신호가 나오면은 제가 충분히 말씀드릴 거고, 그리고 이게 근데 나오는데 이게 이번에 나오게 되면은 지금 여러분들 굉장히 그 물린 종목도 많고 지금 뭐 계좌가 안 좋잖아요. 아마 좀 급등이 나올 가능성이 높아요. 만약에 이번에 저점이 잡히면은 급등이 나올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단타를 치시는 분이나, 예, 꾸준히 갖고 가실 분이나 이번 기회를 기회로 보시라. 기회로 보시라. 가장 힘든 게 그런 거죠. 야, 나 삼성전자 가지고 있는데, 그죠? 이러신 분들은 저는 어떻게 생각하냐면은 삼성 그 계좌를 약간 분리를 하세요. 내 계좌에서 또 계좌를 분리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거기에다가 새롭게 삼성전자나 뭐 다른 걸 다 담으세요.
저점 기회가 되면. 그래서 어느 정도 올라오면은 매도를 좀 치고, 그러니까 내가 지금 물타기가 돼버리면 언제 탈출해야 된다는 목표가 있잖아요. 그러지 말고, 내가 뭐 삼성전자를 얼마씩 넣었어. 그러면 그만큼 수익이 날 거 아니에요. 그 수익이 나 팔아버리세요. 그거는 계좌를 다른 데 넣어가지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쓰고 있는 계좌에서 계좌를 몇 개를 안에서 몇 개를 만들 수가 있어요. 그걸 팔아버리세요. 그럼 수익이 날 거 아니에요. 그럼 수익이 나면은 그 수익 난 만큼 가지고 있는 종목을 줄이세요. 예, 그 몇 개 팔다 보면은 내가 뭐 만약에 100만 원 벌었다 그러면 손실 100만 원 될 때까지 다른 종목들을 팔면 되잖아요. 그래서 그 현금을 좀 확보하고 또 내려오면은 이번에 그냥 이렇게 막 올라가는 게 아니라 이렇게 요동을 칠 겁니다. 또 꽤 걸릴 거예요. 만약에 이번에 사태가 진정이 되고 해결이 된다면은 아마 급등할 거예요. 조정 구간이 얼마 안 걸리고 시간도 얼마 안 걸리고 바로 올라갈 건데, 이 기회를 이용해서 여러분들이 여러 가지 방법으로, 예, 좀 탈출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코인 같은 거 이야기 했잖아요. 오늘 어저께 밤에 방송했거든요. 코인도 준비된 게 되게 좋은 게 많아요. 안 오른 거. 그런 거 좀 보고 하실 분들은 코인도 조금 했으면 좋겠습니다. 좀 개인적으로는 제가 회원 방송 같은 거 해가지고 코인 좋은 거 좀 골라서 쭉쭉쭉 좀 해주고 싶은데, 제가 진짜 지금 그럴 여건도 안 되고, 또 그만큼 저는 차트만 딱 보잖아요. 그래서 코인 전문이 아니에요, 제가. 예, 그러다 보니까 좀 그거 하기는 좀 힘들 것 같습니다. 예, 힘드니까 개인적으로 이제 저하고 공부하신 분들이 대부분이시니까 보시는 분들 개인적인 역량을 코인하고 지금 대입시키면은 그 코인의 바닥론과 제가 해드린 바닥론하고 그 다음에 파동론은 들으신 분들도 있고 안 들으신 분도 있거든요. 예, 그것만 잘 이용하시면은 지금 코인이 좋은 기회가 있는 종목들이 되게 많습니다. 예, 그래서 이번에 어떤 시장의 충격이 여러분들에게 굉장히 큰 매수 기회가 될 수 있다는 거 생각하시고 좋은 좀 결과를 얻기 위한 좀 기회가 되지 않겠냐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예. 오늘 그리고 어저께 제가 방송해드린 거 지금 좋아요는 좀 눌러주세요. 어제 방송 보면 굉장히 제가 중요한 내용 많이 올려놨거든요. 예, 그리고 이런 걸 생각하셔야 됩니다. 이건 누군가 알고 있지 않았을까? 지금 상황을 모르고 이렇게 만들었을까? 하나 조금만 디테일한 거 서비스 해드리고 갈게요. 오늘 보시면 어저께 방송의 연장선입니다. 어제 방송하고 오늘 보시고 어저께 방송 안 보신 분들은 꼭 보세요. 자, 여기서 갭 상승을 굉장히 크게 올랐잖아요. 여기서 양봉 만들고 삼성전자가, 그죠? 타고 올랐잖아요. 그러니까 양봉 크게 만들고 갭까지 크게 만들었어. 완벽하죠. 세력이죠.
어떤 세력이 이렇게 뭐고 이렇게 강할 수가 있습니까? 양봉 만들고 갭 만들고. 자, 그런데 여기까지 딱 떨어졌어요. 갭자리까지. 그러면은 여기서 매수를 했던 사람들은 그동안 계속 수익권이었다가 어저께 보니까 나의 수익권을 침해를 했네. 그죠? 그러면 아, 이거 아닌갑다 하고 파는 사람도 있을 거고, 제가 그리고 아니면은 야, 여기 싸니까 내가 살 거야 하고 사는 사람도 있을 거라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굉장히 고통스러운, 고민스러운 뭐예요? 자리입니다. 그래서 고민스러우니까 여기서 위에서는 아, 이거 차익 실현하자 하고 팔한 거야, 이게. 그지? 그러니까 밑에까지 내려오니까 야, 싼데 하고 산 거야, 이렇게. 어저께. 이게 어저께. 자, 오늘은 갭하락했죠. 야, 이거 이 정도면 싼 거 아니야? 내 살게. 쌌어. 사. 그죠? 그러니까 아, 이거 팔까 말까 하는 사람들이 또 팔았어요. 이렇게 된 거예요. 이거 뭐예요? 서로 갈등한 거지. 어느 쪽의 힘이 강하게 일어난 게 아니고, 어느 쪽의 힘이 강하게 일어난 게 아니고, 그죠? 사는 사람도 어느 정도 밀리고, 파는 사람도 팔아놓고는 또 올라오고. 자, 그래서 이 캔들이 두 개가 합치면 뭐냐면 도지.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고 그냥 그래서 오늘 보합 가격에 떨어진 거잖아요, 이게. 그렇잖아요. 그래서 오늘 갈등을 되게 많이 했다고, 여기서. 그러니까 근데 저는 어떻게 봤냐면은 이게 무너지고 깨질 거라 봤어요. 예, 하락한다고 어저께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이런 캔들이 나왔다. 그럼 오늘 뭐냐? 아, 지금 이 양봉을 지켜야 되냐? 아니면은 아, 이 양봉에서 후퇴해서 다시 사야 되냐? 이 갈등이 지금 나타난 그대로 모습이다. 그래서 그 캔들의 모습이 오늘 이렇게 나타났다. 와, 이거 이해하실 분들은 이해하시고요. 이해하실 분들은 아, 그렇구나 생각하는 거고, 이해 안 되시는 분들은 조금 공부 더 열심히 하시고 나중에 생각해 보시면 이해가 되실 겁니다. 그래서 이런 과정이 보면은 좀 더 솔직히 좀 부정적으로 나온 거거든요. 근데 이거는 뭐다? 이거 알고 있다는 거예요. 뭔가. 알고 있는 애들이 이런 차트를 만들었다. 그래서 저는 삼성전자의 그 반도체 시장을 나쁘게 보지 않고요. 많은 유튜브들이 여러 가지 문제점을 지적하지만은 반도체 시장 자체는 나쁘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여러 가지 이야기에 대해서 전적으로 믿지 마시고, 아, 반도체 시장은 더 커질 수밖에 없겠구나. 이 점만 잘 주목하시면 될 것 같고요. 한 가지, 삼성전자는 항상 그랬습니다. 항상 항상 그랬어요. 뭔가 시장이 죽을 것처럼 고통스러웠어요. 이렇게 고점 만들어 놓고 여기까지 내려와요. 계속 한 번도 올리지 못하고 저점과 고점이 내려가면서 이렇게 내리찍고 나서 그 다음에 신고가를 만들어요.
여기서도 보면은 내내 저점만 만들죠. 뭔가 반도체 망할 것처럼 하다가 다시 고점 치고 올라갑니다. 왜? 가격을 떨어뜨리기 때문에 하락을 하는 거예요. 올라가면 가격을 떨어뜨려요. 그리고 가격이 바닥까지 나오고 다른 회사들이 정말 비명을 지를 때, 그리고 비명 지르면서 회사들이 사라지죠. 그리고 나면은 올라가는 게 삼성전자의 특징입니다. 여기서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이런 상황은 우리가 늘 보던 삼성전자의 모습이기 때문에 조금 가격한 뿐이지 어떤 형태는 비슷하게 움직이고 있다. 그 정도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오늘 저는 여기까지 하고, 저점 신호가 내일 시장에 아마 제 생각에는 안 열릴 것 같아요. 그래서 근데 이제 재개가 되면은 시장의 저점은 어떤 시기에 지금 제일 중요한 건 언제 열릴 거가 제일 중요한 것 같은데, 시장의 저점은 아마 좀 우리에게 좋은 기회로 들어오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자, 여기서 마감할게요. 그렇죠. 어저께 오늘 살까 말까 하신 분들은 어저께 저거 봐서 안 샀어야죠. 근데 어저께 오늘 살려고 하셨다면은 저하고 같이 공부하신 분이 아니네. 그지? 예. 그러니까 저는 지금 솔직히 제 거 보시는 분들이 저하고 같이 공부하신 분들이 많이 보거든요. 근데 공부 안 하신 분들도 오셔가지고 좀 이렇게 보셨으면 좋겠어요. 예, 많이 보시고 좀 공부하는 좀 이렇게 공부하도록 좀 자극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공부하신 분들은 오늘 잡으면 안 되죠. 잡으면 안 됩니다. 혹시 공부하신 분인가? 자, 그러면 여기서 마감하겠습니다. 예. 따봉은 꼭 주고 가세요.